안녕하세요. 과제 십사 번 주식회사 레드브릭의 쓰리디 스튜디오를 활용하여 가상공간 창작 부문에 지원한 초등학교 오 학년 신예준입니다. 제가 만든 게임의 제목은 여행을 떠나요입니다. 제 게임은 여행을 가는 과정에 만날 수 있는 의미 있는 아이템들과 여행을 가는 길, 가서 할 수 있는 일들로 꾸며진 재미있는 점프 게임입니다. 제가 이 게임을 만든 이유는 최근 몇 년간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여행을 못 가고 있습니다. 모두 비슷한 상황이시죠? 그래서 아쉬운 마음을 메타버스 게임을 즐기며 털어내자는 의미로 이 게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직 초등학생이고 게임 제작 전문가가 아니어서 부족한 점이 많지만 제가 만든 게임을 즐기며 다같이 행복한 여행의 시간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인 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게임의 특징은 meshless 속성을 활용해서 여행에서 얻을 수 있는 다양한 오브젝트를 발로 차서 떨어뜨리면 점수를 획득하는 것입니다. 등산 구간에서는 돌을 점프하면서 다이아몬드, 사과, 버섯 등의 아이템들을 발로 차서 점수를 획득하게 됩니다. 터널 구간을 지날 때도 점프를 해야 합니다. 브릿지를 건너갈 때도 앞에 있는 다이아몬드 같은 물건들을 발로 차서 떨어뜨려야 합니다. 이 구간에서도 보트를 밟고 점프를 해야 합니다. 저는 물놀이를 좋아하기 때문에 보트 구간을 꼭 넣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마지막으로 기차 구간인데요. 이 구간을 지나면 호텔로 들어가게 됩니다. 풍선 구간을 지나면 보너스로 제가 여행에서 달달한 것을 사 먹거나 식품을 살 수 있는 건물들을 마련해 놓은 곳으로 갈 수 있습니다. 보너스 구간을 만든 이유는 여행 가서도 달달한 젤리나 음료수 같은 것을 사 먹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으로 여행을 떠나요 시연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